그래서 그 후로 지금 현재 그 말씀에 동감이 가는 이야기를 좀 한마디 전할까 합니다. 지금 대순전경이나 도전에나 나오지 않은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은 약속을 하지 않았는데 상제님과 형자, 열자, 자자, 연자 세 분이 우연히 만나게 되어서 자자, 연자 할아버지 집에서 곡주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다 해가 저물어서 우리 목욕이나 한번 가볼까, 그 말씀을 상제님께서 하셔가지고 우연치 않게 지금 현재 구리구리라는데 대밭이 있었는데 지금은 저수지가 생겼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 물이 어떻게 휘는지 그 물로 할아버지께서 땀떼기를 나섰고 부숨나무 나섰다는 데서 목욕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상제님이 세 분이 나누신 이야기 말씀에 상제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느냐, 말이라는 걸 갖고 알려줌세. 말에는 쓸 말이 있고 못 쓸 말이 있고 좋은 말이 있고 나쁜 말이 있고 또 남을 죽일 수 있는 말이 있고 남을 등치고 해치는 말도 있고 사바사바하는 말도 있고 말이 어마어마 많은데 상제님의 끝에 가서 하신 말씀이 우리 서희의 말은 가슴 속에서 우러나오는 진실의 말이 우리 말일세, 이렇게 하셨습니다. 다른 말은 다른 말은 다 필요 없다겠습니다. 아무리 그 말은 해당치 않고, 그러니까 이 말은 즉 후천 오만 년까지 가더라도 내 종도들이 많고 내 신도들이 많고 다 내 사람인 줄 알아도 가슴속에서 진실로 우러나오는 말로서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몇 사람인지 겪어보고 눈초리를 보고 오래 겪어봐라. 열 번을 넘고 한 번에 포덕을 했다 해서 내 사람으로 하면은 헛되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종도사님한테 이 마표 모든 것을 상제님의 대리로 간직해서 주고 싶었지만은 그때 당시에는 마음이 허락을 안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 다시 제가 느낀 게 있습니다. 바로 이 종도사님께서 상제님의 대리 역할을 해서 또 이 증인의 도장을 상제님의 것을 이어받아 가지고 여러 역사로 남길 분은 이 분이다. 그래서 가슴속으로 깊이 상제님 말대로 우러나오는 진실의 말로 종도사님을 확실하게 주고 싶다는 마음가짐을 지금까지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찮하게 생각하실지는 몰라도 저는 또 조그마한 글이나 모든 것을 앞으로 제가 종도사님한테 드려가지고 역사로 남을 수 있도록 하려는 것을 다시 한번 가슴속으로 깊이 나오는 말로 확신을 하고 드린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또 그동안에 여러 가지 그 아홉 도수에 대해서 이야기가 참 많을 줄도 있고 많이 실려 있습니다. 이 글을 하루 흔들 끝나고 이틀 흔들 끝나고 사흘 흔들 끝날 것이 아니라 너무나도 못다한 이야기가 자찬자 할아버지가 하신 말씀이 노트에 기록되는 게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운 모든 이 글귀의 모든 일은 종도사님으로 인해서 아리라 믿고 제가 중요한 것, 적은 것을 에, 여러분들 앞에 고하고 싶습니다. 지금 제가 적었던 노트를 보고 좀 일러드릴까 합니다.
예, 한 말씀 하셔야죠. 마패의 주인은 종도사님이라고 마음속으로 확신.
예, 마패는 종통 이 도장, 제가 말이 빠져서 잠깐 적은 것을 보고 말씀을 드립니다. 마패의 종통 도장 상제님 대리자인데 마패의 증인은 종다, 종도사님이라고 어, 마음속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앞으로 모든 일을 지시를 받아 알게 되시면은 널리 역사로 남을 수 있도록 알리어 조그마한 보탬이 되어서 항시 힘차고 용기 있는 우리의 신도 종도들이 된다면은 저는 상제님으로부터 자자인자 고생은 바람으로 글귀의 전한 도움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 앞에 전하고 싶습니다.